안녕하세요. 에우세비오입니다. 오늘은 이미지 파일 형식에서 비트맵 이미지와 벡터 이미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래픽 이미지는 크게 비트맵 이미지와 벡터 이미지 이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일반 비트맵 이미지를 확대를 해보면 수많은 정사각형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사각형 하나하나를 우리는 픽셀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픽셀들이 모여서 하나의 이미지를 이루고 있죠. 픽셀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섬세하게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적을수록 품질이 떨어지죠. 저는 여기에 있는 포토샵에 있는 비트맵 이미지를 여기를 1000%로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 자, 1000%로 확대를 했더니 글씨들이 어때요? 전부 다 깨져 보이죠? 이게 비트맵 이미지입니다. 가로 세로의 1인치 안에 이 픽셀이 얼마만큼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해상도가 틀려집니다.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웹 디자인 할 때는 72ppi를 쓰고요. 이 ppi의 약자는 pixel per inch입니다. 1인치 안에 들어가는 픽셀 수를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인쇄용은 보통 300ppi로 설정해 놓고 씁니다. 비트맵 방식은 주로 이미지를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사진을 다루는 작업에 사용됩니다. 그 대표적으로 포토샵을 들 수 있죠. 자, 이번에는 비트맵 이미지가 아닌 벡터 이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벡터 이미지는 제가 여기에 심볼 마크 로고 타입을 만들었는데요. 컨트롤 Y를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이미지는 선으로 이렇게 베이지 곡선으로 구성된 이미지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일러스트레이터가 이 방식을 많이 쓰는데요. 비트맵 이미지처럼 이렇게 픽셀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요. 점과 점 사이, 그러니까 여기에서 점과 점 사이 있죠. 이렇게 서로를 이렇게 연결하는 수학적인 곡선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확대를 해도 선과 면의 경계선이 어때요? 선명하죠. 이렇게 점과 점의 좌표 정보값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섬세하게 표현을 해줍니다. 그래서 확대해도 아무리 확대해도 깨지지가 않죠. 일러스트에서 심볼마크 로고 타입이 만들어져 있는 이런 벡터 이미지는 비트맵 이미지보다 굉장히 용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주로 현수막이나 엑스배너 또는 간판이나 이런 사인물 디자인을 할 때 일러스트 파일로 이렇게 작업을 많이 하죠. 오늘은 포토샵에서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이 비트맵 이미지와 일러스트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는 벡터 이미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우세비였습니다.